자, Close Block Editor에서 Save the Change to 단면도 도면명 다시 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I를 해주세요. I. 예. 그래서 이제 I, 한글 영문 꼭 확인하시고, 예. I를 하면 insert라는 I가 됩니다. 그쵸? 예. 자, 얘를 콕 찍어서 이렇게 밖으로, 어, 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오케이. 또 얘를 에스씨를 해주시고 얘를 선택을 하고, 옆에 있는 아이를 복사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얘가 육십분의, 예, 얘가 몇 분의 일이죠? 우리 오십분의 일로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가 사십, 우리는 사십인데, 그쵸? 얘가 오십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조금 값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음흠. 자, 여러분들 죄송해요. 에스씨 한 번만 더 해서 얘를, 그죠? 어, U를 할게요. U. 아, 제가 이 치수가 이게 보니까 에이쓰리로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에이쓰리로. 예. 에이쓰리로 되어, 아니, 에이쓰리에 맞는 육십분의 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씨를 해서 얘를 기준을 잡고, 그 다음에 얘를 사십 슬래시 육십으로 해주셔야지 딱 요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아이로 찍었을 때 얘가 딱 삼백이 나오면 되거든요. 네. 삼백이 나오기, 자, 다시 한번, 예, 얘를 선택을 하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block editor. 자, 마찬가지로 얘는, 어, 하나를 더 만들어야 돼요. 다른 사이즈에. 그쵸? 그래서 save block as를 해서 우리 아까, 그죠? 단면도 도면명 다시 이, 이로 해서, 네, 저장을 하나 해주시고요. 자, 요 아이를 위, 위에 이렇게 선을 하나 딱 그려놓으세요. 요 선. 자, offset을 이용해서 칠천삼백을 찍어주세요.
자, 그 다음 S 해서 얘를 선택을 하고, 자, 요 포인트를 요로 갈 수 있도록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두 선은 삭제를 하고, 네, close block해서 save the change to 단면도 도면명 다시 이로 저장이 됐을 겁니다. 그쵸? 네. 자, 그럼 I를 이용해서 불러오셔야 돼요. 그쵸? 네, I 하고 이제 여기에 다시 이 번이 있어요. 걔를 콕 찍어 주시고 옆에 또 하나 나오죠. 이렇게 오케이. 자, 얘도 스케일 동일하게, 그죠? 에스씨 에서 얘를 선택을 하고 엔터를 누르고 기준점 잡고, 자, 사십 슬래시 육십. 네. 자, 그럼 이제 되셨어요. 끝났, 이제 도면을 안 치는 작업만 이제 잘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얘는 요 아이는 이제 delete로 어, 삭제를 해주시고, 요 아이들은 M 해서 요 아이에 이렇게 배치를 하나씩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를 씨오 해서 얘는 중간 지점에, 여기 요 딱 요 중간 지점에 들어갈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세요. 그래서 L 해서 얘를 위로 쑥 올려주시고, 자, 얘는 이 선은, 그쵸? 우리 선 색깔을, 어, 저 우리 텍스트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텍스트나 뭐 이제 도면틀이라든지 뭐 그런 아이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어, 라인을 이제 이렇게 하나 또 대각선으로 그리실 거예요. 배치를 하기 위한. 그 다음에 얘를 씨오 해서, 예, 요 아이를 복사를 하시고, 여기에서는 이 아트월의 마감재가 잘 들어와야 돼요. 요 마감재만 복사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 도면을 이제 여기에 네, 맞춰서 여기 이렇게 세팅을 할 거예요. 이렇게 요 부분에 맞춰서. 그러다 보면 조금 이제 dimension이라든지 요런 데가 좀 빡빡하게 들어갈 거예요. 그쵸? 그래서 dimension 간격이라든지 요거는 어, 조절을 해주시도록 할 거지만 요 아이는, 어, 삭제를 할 거예요. 삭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dim, dimension 그래서 아까 이제 오십이라는 아이가 우리, 그죠? 만들어 놓은 아이가 있기 때문에 얘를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그죠? 어, 이제 레이어를 하나, 어, 사십으로, 그죠? 어, 스케일을 맞는 dim, dimension을, 네, dimension style을 사십에 맞는 아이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도록 하고, 그다음에 피 값은 얘를 사십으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 거예요. 요 아이를 하나 만들도록 할 겁니다. 요거는 지금 잠깐 보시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바꾸도록 하고, 요 아이들을 이제, 어, 여기 아이 오십이 아니라 아이 사십이 되게끔 이렇게 바꿀 거예요. 한번 보시면 돼요. 어떻게 할 건지. 그쵸? 이렇게 바꾸도록 할 거고, 예, 그 다음에 얘네 요 위에 있는 요런 치수들도 요렇게 다 같이 이렇게 바꾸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그럼 치수가 조금, 어, 작아지는 형태로 들어갈 거예요. 아이 사십에 맞춰서. 그쵸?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우리가 아트 월 요쪽 벽면에 대한 디자인 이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절단선이라는 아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절단선을 열어주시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절단선을 이용해서, 어, 그쵸? 어, 어, 어. 그래서 씨오 에서 사실 이제 보시게 되면, 어, 얘, 얘를 그냥 이렇게 쭉, 그죠? 다 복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재질까지 얘만 재질이 들어가 있으면 돼요. 그죠? 왜냐하면 이 아이에 대한 단면이기 때문에 얘만, 어, 갖고 간다 생각을 하시고, 요 아래쪽에다가 일단 먼저 배치를 할까요? 그래서 배치를 해서, 그죠? 우리가 필요한 아이들만 잘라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일단 복사를 하나 해주시고,
얘는 밖으로 빼서 빼라는 거지.
예, 자, 얘를, 예, 복사를 요 어디쯤에 하나 넣어주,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세요. 자, 절단선이라는 아이를, 예, 단톡방에 있으니까 얘를 다운을 받으시고, 컨트롤 C를 이용해서 얘를 복사를 한 다음에 이제 여기에, 예, 컨트롤 V로 해서 적당한 위치에 놓으시면 됩니다. 요 아이를 크기를 에스씨를 이용해서 우리 얘가 사십에서 육십으로 해놓으시고요. 자, 그럼 얘를 move M 해서 선택을 하고 요 아이가 갖고 있는 중간 지점을 요, 그쵸? 여기 우리 X표 해놓은, 그쵸? 어, 요 위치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 티알을 이용해서 요 앞쪽에 있는 이 절단선을 기준으로 요 선을 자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필요 없는 E, 알파벳 E를 해서 요 선들은 이렇게 삭제를 해주시고, 어, 자, Dimension Style 얘를 클릭을 해서, 자, 기존에 아마 아이 오십이나 또는 아이 육십이 있으실 거예요. 예, 그 아무거나 하나를 선택을 해서 얘를 New 하시고 얘를 아이 사십으로 바꿔주세요. 아이 사십 이를 하시고 Continue. 그렇죠? 해서 예, 저는 있다고 하기 때문에 안 나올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사십으로.